제가 유튜브에서 염불하다가 득력을 했다고 하니까 뭐 그런 헛소리 하지 말아라 이런 댓글도 다는 분들이 있고 득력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득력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근데 득력이다 하면 힘을 얻었다는 뜻이잖아요. 그럼 다음과 같은 여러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. 첫 번째는 수행의 숙련도와 능력이 향상됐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힘을 얻었다는 것은 수행이나 어떤 기술 또는 운동을 자꾸 되풀이해서 하게 되면 처음에는 잘 안 되던 것들이 굳이 애쓰지 않아도 저절로 힘들이지 않고 잘 되는 그런 경지에 이뤘을 때를 득력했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. 그 염불에서는 자꾸 되풀이했더니 그렇게 염불하려고 그러지 않은데도 저절로 염불이 돌아간다거나 이런 걸 말하는 거죠. 우리도 그런 때가 많잖아요. 김유신 장군이 청관이랑 기생한테 미쳐가지고 매일 거기 가니까 이게 나중에 거길 안 가게 어머니한테 꾸중을 많이 듣고 그래가지고 큰 인물이 되겠느냐 그래서 그걸 안 가려고 그랬는데 말이 글로 갔잖아요. 말은 습관에 의해서 간 겁니다. 말이 죄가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? 습관 때문에 그리 간 거잖아요. 그렇게 되는 것처럼 힘들이지 않고 뭔가 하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저절로 쫙 자성염불이 되는 거 뭐 이런 경지를 말하는 것이고, 또 어떤 의미에서 보면 수월하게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수월하게 돼서 힘이 덜어지는 것을 다른 표현으로 힘을 얻었다, 득력했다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수영 선수들이 아주 수영을 잘하는 사람들 보면 수영하는 거 보면요, 물고기가 헤엄치던 전혀 힘을 들이지 않고 하는 것 같아요. 또 처음 이제 수영을 배워가지고 폼만 배운 사람은 힘을 엄청나게 들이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금방 지치지만 장거리를 달리는 수영 선수들은 아주 부드럽게 고기처럼, 물고기처럼 아주 부드럽게 스윙을 합니다. 그러니까 빨리 가기도 하고 힘은 덜 들고 하는 것이죠. 수행이 깊어져서 이제 염불하는 것이 힘들이지 않고 자연스러워진 상태를 득력이라 하기도 합니다. 또 염불 삼매와 집중력과도 관계가 깊지요. 염불 삼매의 경지에 들어오면 염불의 마음이 하나로 집중돼서 망상으로 마음이 흐트러짐 없이 오로지 염불에만 집중해가지고 집중하는 상태에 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걸 염불 삼매라고 말하고, 두 번째는 또 망상의 소멸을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. 계속 꾸준하게 염불을 하게 되면 마음이 이 생각 저 생각 막 떠오르던 것이 딱 잊혀지고 부처님만 딱 생각하는 그런 경지가 와요. 그 부처님이 쫙 눈앞에 보이거나 뭐 이렇게 되기도 합니다. 그걸 관상염불이라고 하잖아요. 그렇게 번뇌나 잡념에 끊지 않고도 염불의 힘으로 윤회를 벗어날 수 있는 경지를 말하기도 합니다.
즉 번뇌나 망상이 희미해지거나 소멸되는 힘을 얻는 것을 득력이라고 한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세 번째는 부처님의 원력에 의지해서 하는 타력 수행의 가피이기 때문에 염불이라고 해요. 처음에는 타력 신앙처럼 보여요. 완전히 부처님의 힘에 의해서만 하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나중에 내가 그런 어떤 경지를 이루고 보면 내가 곧 부처님이었다는 걸 알게 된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무학대사께서 나중에 나미아불타불을 얼마나 이분이 절을 많이 하고 나미아불타불을 열심히 했는지 여기에 이렇게 혹이 생길 정도로 너무나 108배, 3000배 뭐 이런 절을 하면서 계속 나미아불타불을 불렀답니다. 두 가지 효과가 있어요. 제가 해보니까 우리는 염불을 말로 마음으로만 하고 입으로만 한다고 생각하지만 몸으로 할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이걸 이해를 하지 못하면 절수행의 의미를 잘 못 갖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걷는 동작으로도 부처님께 헌신 기도할 수 있어요. 공양할 수 있습니다. 걷는 것을 가지고도 바짝 깨어 있으면서 아주 공손하게 걷는 것입니다. 정성을 다해서 걸으면서 염불을 하는 것입니다. 이거는 행동을 통한 염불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. 기도 중에서는 헌신 기도라는 게 있어요. 걷는 것으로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한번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인디언, 크로키 인디언, 이 사람이 가서 기도만 하면 비가 안 오다가도 비가 오고 그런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한 백인이 그 인디언을 따라가 봤어요. 체로키 인디언을 따라서 갔더니 그 사람들이 숭상하는 그 아주 성스러운 곳을 도착해 가지고 한참 갔겠죠. 산 위에 있는 어떤 성스러운 그 성지가 있는데 거기 갔더니까 동그란 돌로 동그랗게 원을 그려놨더랍니다. 근데 그 사람이 거기 가더니 신발을 탁 벗는데 신발 벗는 자세가 이미 기도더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눈을 감고 그 돌이 있는 바깥을 이렇게 원을 걸어가는 거야. 계속 눈 감고 걷는데 한치도 흔들림 없이 그 원을 빙빙 돌더랍니다. 너무나 성스럽게 걷더라는 것입니다. 그러더니 한 세 바퀴를 그렇게 천천히 돌더니 세 바퀴를 돌고 나서 친구한테 이제 기도가 다 끝났네, 내려가세. 아니, 기도라면 뭐 말로 하거나 뭘 해야 될 거 아닌가? 기도 다 됐어. 내려가 보자고 하면서 산을 이렇게 내려오는데 저 먹구름이 그렇게 오랫동안 큰 가뭄이 들었었는데 저기 먹구름이 끼기 시작하더니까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뭐 억수같이 쏟아졌다는 것입니다.
그래서 하도 신기해가지고 자네 어떻게 기도했는데 그렇게 갑자기 이렇게 비가 올 수 있게 됐는가 하고 물어봤답니다. 그랬더니 그 체로키 인디언이 말하기를 나는 눈을 감고 그 성스러운 곳을 돌면서 비가 오는 모습을, 현재 지금 비가 막 쏟아지는 모습을 상상했답니다. 물냄새가 나고 옥수수밭을 이렇게 걸어가는데 옥수수밭 발로 내 머리 위로 비가 막 떨어지고 비냄새는 나고 흙 냄새도 나면서 물이 막 떨어져 가지고 내 발을 적시고 바지가 젖고 막 이런 장면을 상상하면서 빙빙 신을 생각하면서 돌았다는 것입니다. 너무나 생생하게 돌면서 그런 행동을 취했대요. 그랬더니 비가 그렇게 쏟아졌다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타력신앙인 줄 알고 하다가 나중에 하다 보면 내가 곧 부처님이라는 걸, 그래서 무학대사께서 깨닫고 딱 봐서 초성이 뭐냐? 내가 내 이름을 부르고 앉았었네. 그렇게 대답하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건 참 우리 불자들이 모범으로 삼아야 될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잘 이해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염불은 아미타불 등 부처님과 보살님들의 의지에서 가피력, 이 가피력이 보호하고 도와주는 힘이잖아요. 이 기원하는 타력신앙의 성격도 가지는데, 여기서 득력은 아미타불의 본원력에 힘입어서 윤회를 벗어나서 극락세계에 왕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얻었다는 의미로도 해석이 됩니다. 그러니까 어차피 염불은 극락 왕생하는 것의 목표가 확실히 있는 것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의미를 알고 염불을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